뜨개에는 정답이 없습니다. 겹단을 마무리하는 방법도 그렇죠. 돗바늘이나 혹은 코바늘을 사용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저 예쁜 결과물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겹단을 마무리하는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. 돗바늘을 사용하는 아주 쉬운 연결 방법 하나와 조금 더 정교한 방법 하나를 알려드릴게요. 저는 몸판은 오 밀리미터로, 끝단은 삼 점 오 밀리미터로 떴습니다. 그래서 끝단을 연결해야 할 지점이 확실하게 보이죠? 여기 편물이 확 얇아지는 경계선에 위치한 몸판의 마지막 단과 바늘에 걸린 끝단을 연결할 거예요. 끝단 길이의 세 배 정도 실을 남기고 자른 후에 돗바늘에 끼워줍니다. 제 실로 꿰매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자투리 실을 좀 가져와서 연결해 볼게요. 쉽게 하는 돗바늘 겹단 마무리는 몸판과 끝단의 각 코를 일 대 일로 연결합니다. 꿰매줄 단의 위치를 자투리 실이나 단수링으로 먼저 표시해두면 좋습니다. 저는 끝단을 뜨면서 잘라낸 실 한 가닥이 있어 이걸 경계로 삼을 거예요. 꿰매줄 단의 가장자리 코를 찾아서 웃는 모양 코 하나를 아래에서 위로 찔러 통과합니다. 그 다음은 대바늘에 걸린 가장 오른쪽 코를 통과합니다. 통과시킨 코는 대바늘에서 제거해주세요. 이제 두 번째 코끼리 연결해줄 차례입니다. 먼저 몸판 마지막 단에 웃는 모양 코 하나를, 그 다음은 대바늘에 걸린 코 하나를 순서대로 통과합니다. 통과시킨 코를 대바늘에서 제거하면 두 번째 코도 연결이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한 코씩 옆으로 이동하면서 일 대 일로 연결해주면 됩니다. 참 쉽죠? 몇 번 더 반복해 볼게요.
쉬운 버전의 돗바늘 마무리의 뒷면은 이렇습니다. 핑크색 실이 일자로 쭉 통과하는 모양이 보이시나요? 이 자체로도 충분히 깔끔합니다. 하지만 옷자락이 바람에 살짝 들렸을 때에도 티가 전혀 나지 않는 정교함을 원하신다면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두 번째 마무리 방법도 함께 봐주세요. 정교한 마무리도 시작은 같습니다. 몸판의 마지막 단을 찾아 가장자리 첫 코를 통과해주세요. 여기서부터는 이 대 이 매치를 시작합니다. 먼저 대바늘의 첫 코를 뒤에서 앞으로 통과하고 대바늘에서 제거합니다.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코를 앞에서 뒤로 통과합니다. 이제 몸판으로 돌아가서 아까 통과한 첫 코를 찾아보겠습니다. 이 코를 아까와는 반대로 위에서 아래로 통과합니다. 그리고 나서 바로 옆 코를 아래에서 위로 찔러 통과해주세요. 이렇게 몸판의 두 코를 스마일 모양으로 통과했다면 잘하셨습니다. 다시 대바늘로 돌아가 볼까요? 아까 한번 통과했던 코를 뒤에서 앞으로 통과한 뒤 제거해주세요. 그리고 다음 코는 앞에서 뒤로 통과한 뒤에 대바늘에 그대로 남겨놓습니다. 이렇게 각각의 위치를 번갈아가며 두 코씩 통과시켜주면 됩니다.
핑크색 실이 어떻게 통과하는지 볼까요? 첫 번째 방법과는 다르게 핑크색 실이 지그재그 모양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꿰매는 실이 직선으로 뻗기 때문에 탄성 부분에서 약간 부족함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두 번째 방법이에요. 어떤 방법이 마음에 드시나요? 두 방법 다 익혀두셨다가 필요한 순간에 야무지게 사용해보세요.